불상이 허공에서 법문했다. 금강경 읽고 석가모니불 염불삼매 들 때 공부 벽석구런 불상이 온통 빛이 되어 내 영체와 하나가 되었다. 내 거짓 몸뚱이도 알맞은 빛으로 감싸 빛 속에 있었다. 빛 속에서 법문했다. 마음이 맑고 깨끗하면 모든 것이 밝게 보이느니라. 물이 맑고 깨끗하면 물속에 온갖 물체가 잘 보이느니라. 마음이 더럽거나 물이 더러우면 아무것도 볼 수가 없느니라. 마음을 잘 단속하고 한 마음으로 통일시키거라. 5시간 동안 삼매 속에서 공부하고 법문 들었다. 문수보살님 공부 시간. 허공에서 법문했다. 말은 적게 하고 쓸 말만 해야 하느니라. 성질이 사납고 변덕스러운 사람은 공부 접어야 하느니라. 두 마음 갖고 싸우면 몸도 마음도 고달프기만 하느니라. 세월만 보내지 말고 정진하도록 하여라. 얼마나 더 잘해야 하는가. 밖에 나가본 지 오래인데 독촉받는 느낌이다. 병원에 다녀왔다. 오전 내내 밝은 빛 속에 살았다. 삼매 속은 거울 같아. 내가 없으니 내 몸 챙길 수 없다. 마음은 맑고 좋아 날아갈 듯한데 몸뚱이가 말썽이다. 눈도 침침하며 아프고 목도 아프며 쉰소리가 났다. 안과에도 갔고 이비인후과에도 갔다. 두 병원 의사는 지쳐 보이는데 좀 쉬세요 했다. 젊음으로 버티고 있다. 공부하다 보면 삼매 속에 배고픔도 모르고 대소변도 잊는다. 날마다 하는 공부의 체력도 많이 소모되어 건강도 문제가 된다. 금생에 공부 끝내고 죽으면 빛에 날아간다는 희망으로 잘 견디고 있다. 학생은 공부에 미쳐야 승부가 난다. 밝음 속에 내가 있으니 슬기롭게 잘해볼 것이다. 하루 두 번씩 병원에 갔다. 내 마음은 온통 부처님 생각, 공부 생각이다. 혼자서 생각하며 방글방글 웃으며 염불삼매를 생각했다. 금강경 공부는 정식으로 못해도 속으로 잘하고 있다. 오전 오후 하루 두 번씩 병원에 가는데 안과 의사가 근심스러워했다. 직업이 뭐요? 대답하지 않았다. 무슨 일을 하길래 눈이 온통 빨간가요? 라고 다시 묻는다. 비밀인데요. 의사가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푹 쉬세요. 눈 쓰는 일은 절대 하지 마세요. 실명할 수 있어요. 그 말에 조금 무서웠다. 이비인후과 의사도 목을 검사하고 치료하면서 목을 아끼라고 했다. 강의하세요? 아니요. 그럼 왜 자꾸만 목병이 생기나요? 비밀입니다. 몸이 약하니 푹 쉬세요. 네. 그리하겠습니다. 약속했다. 밤 11시경 남자 스님 세 분이 와서 내 눈을 치료하고 목도 치료하며 양 손목에 주사를 놓았다. 물과 약을 주시는데 유리알 같았다. 이건 먹으면 치유된다고 하셨다. 인욕 시험에 떨어졌다. 문수보살 예찬문 읽고 염불하는 공부를 3시간 51분 하였다. 삼매 속에 찬란한 아름다운 빛은 거울 속에서 문제가 생겼다. 공부방 벽은 밝은 거울인데 거울 속에는 산적같이 생긴 나쁜 남자가 튀어나와 내 목에 칼을 댄다. 돈 없으면 내 몸을 내놓거라. 몸도 마음도 몽땅 부처님께 바쳤으니 내 것이란 없다. 그만 돌아가거라. 어제 몸뚱이와 옷과 같은 것인데 내가 내 마음까지 훔치겠느냐. 산적 같은 남자는 칼을 거두고 나에게 엎드려 절하고 물러갔다. 시험에 합격한 것인가.
지장보살님 공부시간. 지장본원경 읽고 층부다라니를 3시간 7분 동안 하였다. 염불삼매 속에 나타난 여자가 내 앞에 나타나서 다짜고짜 욕을 했다. 듣기도 거북하고 민망한 욕이었지만 잘 참고 있었다. 그러나 정말 자존심 상하는 말투에 화가 치밀어 그만 화를 내고 말았다. 인육 시험에서 떨어진 것이다. 화날 때 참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다. 인육 시험에 떨어졌다. 문수보살 예찬문 읽고 염불하는 공부를 3시간 51분 하였다. 삼매 속에 찬란한 아름다운 빛은 거울 속에서 문제가 생겼다. 공부방 벽은 밝은 거울인데 거울 속에는 산적같이 생긴 나쁜 남자가 튀어나와 내 목에 칼을 댄다. 돈 없으면 내 몸을 내놓거라. 몸도 마음도 몽땅 부처님께 바쳤으니 내 것이란 없다. 그만 돌아가거라. 거짓 몸뚱이와 옷과 같은 것인데 내가 내 마음까지 훔치겠느냐. 산적 같은 남자는 칼을 거두고 나한테 엎드려 절하고 물러갔다. 시험에 합격한 것인가. 지장보살님 공부시간. 지장본원경 읽고 층부다라니를 3시간 7분 동안 하였다. 염불삼매 속에 나타난 여자가 내 앞에 나타나서 다짜고짜 욕을 했다. 듣기도 거북하고 민망한 욕이었지만 잘 참고 있었다. 그러나 정말 자존심 상하는 말투에 화가 치밀어 그만 화를 내고 말았다. 인육 시험에서 떨어진 것이다. 화날 때 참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다. 석굴암 불상이 부처된다고 수기 주셨다. 금강경 읽고 염불할 때 삼매 경계는 밝았는데 내 공부방 석굴암 불상이 깃덩이가 되어 말을 했다. 불상이 묻는다. 이것이 무엇이냐? 맑은 샘물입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황금 불상입니다. 누구를 닮았느냐? 저를 꼭 닮았습니다.
그래, 너이니라. 금생에 너는 부처가 될 것이니라. 믿어야 하느니라. 믿기 어려운 법이지만 모두 사실임을 부처님이 증명하노라. 불상이 손을 길게 뻗어 내 머리를 세 번 만졌다. 아주 먼 훗날 숙제 같은데 금생이란 말씀에 눈물이 쏟아졌다. 불상 뒤쪽에 있는 스님들도 밝게 미소 지었다. 꿈속에서도 생각하는 빛이 나라. 그곳에는 부처님만 사신다고 했다. 감사한 마음 이루 다 헤아릴 수 없었다. 꽃 한 송이 들고 실체 없다. 금강경 읽고 석가모니불 염불삼매하는 공부를 4시간 19분 했다. 내가 없는 맑은 마음은 무아의 진실함이다. 공부방 벽석굴한 불상이 빚덩이가 되어 방 안이 밝아 눈을 뜰 수가 없었다. 고마운 마음 헤아릴 수 없었다. 순간 불상은 사라지고 그곳에는 금강경 학교 큰 스님이 태양처럼 밝게 빛났다. 깨끗하고 탐스러운 꽃 한 송이 수국 드시고 말씀하였다. 이게 뭐냐? 본래부터 없는 것 이름하여 꽃이라 합니다. 이 꽃은 실체가 있느냐? 없습니다. 살아 숨 쉬는 것은 모두 이 꽃과 같이 허망하여 실체가 없으니 믿을 게 없느니라. 오, 거룩하시고 훌륭하신 부처님이시여 존경합니다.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당신을 위해 살 것이며 당신을 위해 죽을 것입니다. 다시 태어나도 당신 교단을 위해 살 것입니다. 착하구나. 너의 신심을 믿느니라. 빙그레 웃으셨다. 약사여래불님 법문. 약사여래경 읽고 약사여래불 염불한 시간은 2시간 28분이다. 삼매속은 거울 같았고 마음은 맑아 날아갈 듯 좋았다. 깊고 깊은 무아의 삼매속은 겉과 속이 드러나 거울 속 같은데 이변이 생겼다. 하늘이 쩍쩍 찢어지는 소리를 내며 갈라질 때 티 없이 맑아 보였다. 광휘가 현란하고 아름다운 빛에 사람 형상으로 나타났는데 남자 의사 세 분이다. 내가 약사여래이며 좌우 고쳐드리니라. 잘생긴 미남형의 깔끔하게 생긴 모습은 누가 보아도 의사 같은 느낌이 들었다. 공부하는 학생은 심성이 착해야 하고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을 져야 한다. 겉과 속은 한결같아야 하고 신심 하나로 믿고 따르면 되느니라. 건강은 내가 보살펴줄 것이니 게으름 피우지 말고 공부하라. 눈과 목에 문제가 생겨 고생하는데 아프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고개만 끄덕끄덕 하셨다. 오체투지로 감사의 절을 올렸다. 시성광열애불 선물 7개 빚덩이. 4시간 36분 동안 금강경 읽고 석가모니불을 염불하였다. 이때 접한 삼매경계는 최고의 기쁨이었다. 아름다운 빛 속에 내가 없는 삼매는 텅 비어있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다. 보면 볼수록 그 빛은 감탄을 자아냈다. 얼마나 깨끗하고 예쁜지 너무 좋았다. 아유 예뻐라. 아유 예뻐라. 바라보는 마음 환희심에 빠지기 마련이다. 이때다. 하늘은 태양빛보다 더 맑고 밝아지더니 칠보 색깔로 아름다운 빛이 나는 만년필같이 생긴 크기의 빛덩이 7개가 내 손바닥에 내려앉아 반짝반짝 빛나는데 참으로 예쁘다. 부처님이시여, 지금 제 손바닥에 이 빛은 무엇입니까? 시성광열애 불님께서 주신 선물이니라. 칠보빛으로 아름다운 빛덩이 7개를 받았으니 좋은 일만 있을 것이니라. 고맙습니다. 시험은 통과다. 금강경 학교에서 시험을 보았다. 염불삼매 속에서 5시간 20분 동안 공부하면서 시험 볼 때 공부방 벽석굴한 불상은 없고 큰 스님이 계셨다. 벽은 거울로 되어 현란한 빛 속에는 스님들이 매우 많았다. 금강경 학교 큰 스님이 말씀하셨다. 문귀순 학생에게 묻는다. 합장한 모습이다. 귀의한다는 뜻입니다. 연꽃 봉우리 같은 모습이다. 더러움 속에 물들지 말라는 뜻입니다. 양손바닥을 보이는 모습이다. 다 버린다는 뜻입니다. 양손바닥을 안과 밖을 보이는 모습이다. 두 마음 갖지 말라는 뜻입니다. 왼손바닥은 아래로 보이고 오른손바닥은 위로 보이는 모습이다. 분노를 참고 인욕하라는 뜻입니다. 오른손 들어 엄지와 검지로 원을 만들어 보이는 모습이다. 부처님 지혜의 뜻입니다.
시험 문제는 잘 풀었고 칭찬도 받았다. 연한 미색 계란 크기의 빚덩이가 현란한 것을 상으로 주셨다. 광채가 너무 예쁘다. 오체수지로 절하며 감사드렸다. 관세음보살 천수천안 위신력 받음. 금강경 공부 끝내고 5분 공부했다. 모두 16시간 9분이다. 온종일 공부방에서 청정하고 깨끗한 빛 속에 빠져 행복했다. 나도 없고 남도 없는 염불삼매 경지는 최고였다. 정법명왕불 관세음보살님 같은 모습으로 1000명을 낮추어 내 머릿속에 감로수 쏟아부어 씻어낼 때 발끝 손끝으로 검은 습과 기가 빠져나왔다. 치료에 물을 넣으면 쉽게 빠지듯 오랜 시간 정수리에 감로수를 쏟아부었다. 1000명 관세음보살님들은 모두가 빛이 되어 내 거짓 몸뚱이 털구멍으로 들어가니 내 몸도 거울 같았다. 아름다운 영롱한 빛에 깨끗한 감로수가 투입된 몸과 마음은 태양처럼 밝았다. 너무 엄청난 광경을 보았고 내가 빛이 되어가는 모습에 감격해서 그만 눈물이 비 오듯 뚝뚝 떨어졌다. 얼마나 가벼운지 허공을 나는 듯했다. 관세음보살님 위신력에 감사드리며 오체수지로 절하였다. 빙그레 웃으며 자네도 고생했네 하셨다.